맛과 영양을 한 번에 잡는다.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나의 사랑 너의 사랑 한우. 오늘 신상맛집 83호점 한우의 맛을 그대로 살려 우리의 입맛을 공략하러 나타났으니 한우의 맛 제대로 보여주겠어. 맛 좋은 한우 요리 한상 대령이요.
자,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또 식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처에 공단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사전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예, 여기 저 안녕하세요. 네, 어유, 조금 위압감이 느껴져가지고 <laughs> 제가 좀 왜소해 보이네요. 예. 카메라 보시고 덩치 한번 비교 이렇게 좀 같이. 예. 제가 조금 왜소해 보이네요. <laughs> 자주 오십니까 여기?
아, 거의 맨날 옵니다.
거의 매일 오는 거예요. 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 거의 매일 온다면 이 집 음식이 반했단 말이죠.
저는 맛있었습니다.
아, 오늘 뭐 드시는 거예요 지금?
정말 오늘 된장찌개하고 요거 물회.
네. 육고기 물회.
예예.
아, 제가 좀 전에 육고기 물회를 먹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상당히 독특했어요.
아, 독특합니다. 저는 사실 저 회사가 저 다리 건너에 있는데 이 우연히 한번 맛본 이 육회 냉면 이게 잊을 수가 없어서 매일 점심 구내 식당 포기하고 여기서 제가 밥을 먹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까 이 가격을 봤는데 구내식당에서 먹는 밥하고 한 적게는 4분의 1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은데.
그 정도 투자할 만큼의 값어치를 합니다.
아, 그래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한번 드셔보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육고기 물회 반해줬거든요. 저도 아까 맛있었거든요.
예, 예. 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렇다면 맛있게 맛있게.
아.
오, 진짜 맛있게 먹는다. 카메라 보고 포장 취해줘야지. 먹어.
아, 좋습니다.
식당을 선택하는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기준이에요.
네.
저는 맛있는 데를 깔끔하고 맛있는 데를 찾아다닙니다.
여기는 그에 흡족합니까?
예, 좀 흡족합니다.
흡족합니까?
네.
저희가 오늘 신상 맛집에서 별 만점 20개가 나올 것 같습니까?
아, 그럴 것 같아요, 충분히.
아, 충분히 그럴 것 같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83호점에 오는 단골 손님들의 응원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메시지.
화이팅!
화이팅! 네, 83호점 잘 나가라고 화이팅 한번.
부자 되세요.
네.
한우의 자존심 이곳에 다 모였다. 특수부위의 특별한 맛보고 싶을 땐 갈비에서도 가장 부드럽고 귀한 부위, 이름도 예쁜 꽃살. 여기 육즙이 진해 씹을수록 맛을 더하는 안창살 추가요. 살짝 구워서 입안에 넣으면 육즙이 그냥 쭉쭉 뿜어져 나온다. 그리고 포항물회가 울고 갔단다. 육고기 물회가 83호점의 자존심 이어가니 탱글탱글 단단한 육질 자랑하는 홍두깨살 청청청 썰어서 육회로 변신. 양배추, 오이, 배와 함께 숙성한 초장으로 맛을 내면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잊을 수 없는 남다른 맛을 선사하는데, 영양 듬뿍 육고기 물회, 새롭게 급부상하는 인행친행의 대표 음식이다. 어우, 맛있겠다. <laughs> 83호점 오감만족의 결정판 떡갈비. 고기는 발효간장 소스에 버무려 5일간 숙성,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남다르다고. 구우면서도 소스를 덧발라 육즙도 잡고 맛도 잡으니 육즙 좌르르 흐르는 비주얼, 냄새만으로 침샘 자극, 떡갈비의 치명적인 매력에 빠질 것이다.
근데 지금 제 코에서 지금 맡아지는 향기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기입니다. 정육점 냄새 있잖아요. 그 특유의 약간 그 고기 냄새가 나는 듯한. 예. 근데 굉장히 큽니다. 이게 소고기인데 어느 부위입니까?
갈비 쪽입니다.
아, 갈비 쪽. 항상 이렇게 고기 정형하실 때는 이렇게 앞에 예, 위생 장비를 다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예. 예.
자, 고기가 싱싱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걸 여기서 좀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카메라 앞에.
이 도축 날짜가요.
예.
22일.
22일.
예.
예. 어제 도착해가지고 이제 수송하려고 했던 거.
예.
예.
도축장에서 하루 자고 오거든요.
자고. 정형 경력 얼마나 되십니까?
30년입니다.
30년. 우리 실장님의 정형쇼를 여러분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고기에 대한 남다른 눈높이, 소들이여 나에게 오라. 정형 경력 30년을 자랑하는 김태석 실장. 대학 공부를 준비하면서 우연히 배우게 된 정형의 매력에 푹 빠졌다고. 불철주야 고기에 대한 열정을 불태워 정형사기의 1인자로 등극. 급 낮은 고기들도 그의 손을 거치면 투뿔 한우로 거듭날 정도라고 하니 오늘 신상맛집 83호점 한우 기대해도 좋습니다.
신상맛집 83호점에 오신 우리 맛평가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맛평가단 오늘부터 냉철한 평가 부탁해요.
운명의 시간입니다. 이분 얼마나 떨릴까요? 본인이 기획하고 본인이 조리한 음식을 오늘 평가를 받습니다. 긴장하시지 않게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장님 반갑습니다. 아, 앉아주시고요. 정말 그 입맛이 칼날 같은 분들이십니다. 아, 그래서 최고의 맛집 프로그램인 신상맛집의 맛평가단으로 오셨고요. 이분들 앞에 이렇게 보고 계시니까 어떤 느낌이세요?
마음이 착잡합니다.
아, 지금 냉동이 된 것처럼 지금 얼려 있는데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어떤 음식을 맛을 봐야 될까요?
먼저 고기를 먼저 갖다 드리겠습니다.
고기. 아까 꽃살하고 안창살.
예. 안창살.
아, 특수부의 뭐 최고봉 아니겠습니까? 꽃살하고 안창살 그러면 예, 입장시켜 주시죠. 자, 일단 이게 꽃살이죠. 와, 이게 진짜 꽃이 핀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안창살이죠, 이건. 예, 안창살. 예, 안쪽으로 전달해 주시고요.
보통 우리 고기를 먹을 때 전혜경 교수님, 이게 좀 꽃살 같은 경우에는 최고급 부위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뭐 말씀하십니다. 야, 이거 뭐 마블링이 몸에 좋다 안 좋다 하는데 일단 부드럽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블링이라는 게 원래 대리석의 무늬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무늬를 이제 많이 표현된 그런 꽃, 이제 고기들이 더 좋다고 보면 되겠어요. 근데 오늘 들어온 거 보니까 아주 마블링이 최고의 마블링 고기는 그렇습니다. 나중에 일단 먹어보고 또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시식 메뉴 꽃살과 안창살구이입니다.
고기를 이렇게 굽다 보면요, 즙이 이렇게 위로 살짝 보일 때가 있어요.
네. 육즙이 지금 딱 요 정도네요.
예, 육즙이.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이 가의 부분이 좀 흰색이 약간 밑에가 돌거든요.
네. 네.
그때 뒤집으면 뒤에 색깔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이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
예, 이 순간입니다.
순간입니까? 이 순간입니까? 지금 여기서 디비 부분
예.
비비세요.
아! 육즙이 오, 지금 이것도 지금 오, 진짜 딱이네요.
예. 그래서 이런 고기는 많이 구우면 맛이 없어요.
그쵸.
맛과.
오. 이 타이밍이 진짜 적절하군요.
양훈이 이제 감 잡았어. 교수님 말씀 잘 들으셨죠? 한우는 타이밍입니다. 육즙이 솟아올 때 뒤집어야지 한우 고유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다고요. 83호점의 꽃살과 안창살 맛평가단 평정심 잃게 만들고 있네요.
오, 정말 살살 녹는데, 그지?
거기가 우리가 쇠고기나 고기들은 거의 다 육류잖아요.
네.
그래서 산성식품이기 때문에 이 알칼리 식품인 우리가 이런 상추나 이런 것들 야채를 좀 많이 먹어줌으로 해서 이제 몸이 이제 또 약 알칼리로 되는데 중화가 되니까 어쨌든 좀 많이 싸서 그렇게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찰리 평가단도 야무지게 싸서 한 입 쏙. 어때요? 마음에 듭니까?
양파도 사이즈 작은 걸로 딱 큰 거 안 사고 마늘도 사소한데 끝에 다 자르고 폰지 잘 나오잖아요.
맵지 않고.
사소한 부분에서도 고객들은 민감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육고기 물회가 여러분들 앞에 등장을 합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아, 육고기 물회입니다. 우리가 많이 흔히 볼 수 없었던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메뉴죠. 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에 하나씩 드셔주시길 바랄게요.
자, 드디어 육고기 물회가 나왔습니다. 육고기 물회 생소하시죠? 저 붉은 유호, 한우의 변화무쌍한 메뉴입니다. 직업정신 투철한 우리의 찰리 평가단은 블로거답게 한컷 한컷 카메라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찰리 씨는 지금 음식이 오자마자 역시 블로거답게 지금 사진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촬영을 하셨는데, 이게 사진을 촬영할 때 맛있게 보이는 각이 있잖아요.
네.
방금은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이렇게 찍으셨나요?
당연히 고기에다가 포인트를 뒀습니다.
고기. 예.
네.
고기 육질 괜찮은 것 같습니까?
또 양념이 뭐 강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확실히 보이지 않는데 이따가 더 섞어보면 알겠죠?
네, 그래요.
일단 비벼야죠, 비벼야죠. 육회와는 또 다른 상큼한 분위기, 그런 분위기가 물씬 풍겨요.
야채가 굉장히 풍성합니다, 정말. 예, 정말 풍성하네요.
잘 들어요.
풍성한 채소와 어우러진 육고기 물회가 입맛 개운하게 정리해주는데요. 고기가 신선해야만 가능한 육고기 물회, 강하지 않은 깔끔한 양념, 그리고 아삭한 채소와 부드러운 육회의 조화, 입맛 새록새록 돋아나게 하는 여름 별미입니다.
다른 곳에서 육고기 물회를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일단 다른 곳은 참기름이 많이 넣고 설탕을 많이 넣어가지고 그게 좀 약간 먹다 보면 받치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 좋은 것 같아요. 딱 그 한 가지는 마음이 진짜 드는 부분이네요.
맛이 약간의 초장 맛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아마 거의 참기름을 많이 안 넣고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참기름 많이 넣으면 질리거든요.
네네.
먹다 보면.
저같이 채소를 많이 안 먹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채소도 같이 섭취할 수 있으니까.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메뉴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기대에 맞지 않으시는 떡갈비가 등장합니다. 떡갈비. 약간 또 정 교수님이 굉장히 또 기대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네, 제가 제일 기대하는 겁니다. <laughs> 네.
자, 눈으로 한번 쑥 보시죠.
마지막으로 맛평가단의 입맛을 사로잡을 시식 메뉴는 떡갈비입니다. 맛있는 떡갈비 마음껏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없던 임금님을 위해 먹기 좋게 만든 것이 떡갈비라고 하는데, 먹기도 좋고 맛도 좋고 떡갈비 하나로 그냥 뭐 밥 두 공기는 그냥 거뜬하겠죠. <laughs>
이제 갈비에다가 떡살을 말아가지고 나오는데 이 집은 빈대떡 모양으로 이렇게 넙떡하게 펼쳐가지고 하니까 먹기는 아주 좋네요.
그렇죠. 예. 예.
원래 또 떡갈비 육즙이 참 생명 중에 하나인데 너무 드라이한 느낌이 강하게 나는 것 같아요. 좀 드라이합니다. 전체적으로. 맛은 나쁘지 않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점수를 공개하기 전에 실장님께 안대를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대를 써주시죠. 자, 오늘의 결과가 나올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83호점은 몇 점의 별점을 얻을까요? 맛평가단 지금부터 본인의 별점을 선택해 주십시오. 신중하게 떡갈비, 그리고 쇠고기 꽃살, 육고기 물회까지 드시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83호점의 별점을 사장님께 공개해드립니다. 별점 보시고요. 총점 17점이 나왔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전체적으로 음식들이 너무 깔끔하고 또 정갈하게 나와가지고 식욕이 당기게끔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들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처음에 아까 육회 물회라든지 떡갈비를 먹었을 때 첫 맛은 좋았는데 먹다 보니까 양념이 좀 과하다는 느낌이 약간 들어가지고.
떡갈비를 저도 이제 먹으면서 아, 조금 뭔가 부족하지 않나. 그리고 전체적인 두께라든지 또 모양새라든지 야채 겉절이가 양념이 저것도 약간 과하지 않나.
그래서 저쪽에서 점수를 조금 제가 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참 훌륭한 우리가 밥상이지만 제가 4점을 드렸습니다.
그 전체적인 이런 레벨의 그 식당을 비교해서는 상당히 퀄리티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고기를 우리가 구워 먹었었는데 이 불판 같은 게 있잖아요. 저게 그 이렇게 붙지도 않고 고기가 상당히 좀 숯불에 잘 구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순간 빨리 구워서 빨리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아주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었고요. 또 물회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야채가 좀 거칠었어요. 제가 먹는 느낌은. 그래서 5점이 아니고 4점을 줬습니다.
4점.
예.
알겠습니다.
전반적인 음식에 대한 평가는 옆에 교수님들이 다 지적을 해주셨고요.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먼저 느낀 게 이름이었어요. 이 멋진 이름이 저는 5점을 주고도 주리가 남을 만큼 좋았던 것 같고, 일단 들어올 때 환경도 깨끗했던 것 같아요. 깨끗했던 것 같고, 음식은 제가 그 물회 육회를 갖다가 사실은 처음 접해봤어요. 처음 접해봤는데 깔끔하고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5점입니다.
네.
네.
이로써 83호점에 내린 신상 맛평가단의 별점은 5점 만점에 4.2점이 나왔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생방송 today 신상 맛집은요, 외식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대박 나시는 그날까지 함께 계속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상 맛집!
맛있는 한우를 잇는 83호점의 또 다른 자랑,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테마파크가 바로 옆집에 있다. 신상 맛집 화면을 캡처해가면 무료 입장의 혜택까지. 신상 맛집 83호점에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